여러분, 누가 왔는데? 제 거 못 보셨죠?
나 살 뺄 거라 이런 거 안 먹어.
미안, 나 안 줄 거야. 아니, 진짜 뭐, 여러분, 다영이한테 맛평가 시켜볼게요.
싫어 싫어 안 먹을 거야 안 먹을 거야.
아, 한번 먹어.
아 싫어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.
아, 한번 먹어봐.
이거 전 국민 스타쉽 사람들이 본단 말이야.
아니, 아니, 한 모금만 먹어. 한 모금. 우유야, 우유.
전 안 먹어요.
아, 먹어봐. 아, 요정들이 안 믿는다고 맛있다는 거.
<laughs> 안 먹어. 안 먹어.
아, 한 입만 먹어봐.
나 이 설탕 덩어리 안 먹을 거야.
아, 소다도 들어갔어.
안, 설탕, 소다는 더 안 먹어.
아, 한 입만.
싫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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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.
한 입만.
싫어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.
너무하지 않아요, 여러분? 제가 오십 분 동안 열심히 만든 거를
이거 먹을래? 살짝.
제가 지금 열심히 만든 음식을 살찐다고 표현하신 건가요?
집 가서 먹을게, 집 가서.
아, 거짓말! 거짓말! 거짓말 제대로 해요, 얘가! 아, 근데 진짜 맛있어요, 여러분. 조금 달뿌, 그건 망한 거야.
너 진짜 너 다시는 달고나 만든다 하지 마라.
너 해봤어? 이거?
아니? 아, 하고 싶지 않아.
달고나 만든 거? 이거 진짜 힘들어. 진짜 건, 도망쳤어. 안 먹는다. 근데 맛있는데.